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섬김의 교회 하대중 목사입니다. 오늘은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상의 빛으로서 교회의 사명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제자들이 그 사명을 수행해야 할지를 알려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빛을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비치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세상의 빛이라는 이 말 속에 함축된 의미입니다. 그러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는 말씀은 실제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착한 행실을 통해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우리가 세상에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방법은 바로 착한 행실입니다. 물론 말로 복음을 전파하는 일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효과가 없습니다. 교회는 착한 행실을 통해 천국 복음을 전파할 때 세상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행동은 말보다 더 크게 말한다. 우리가 말로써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아무리 애를 써도, 그래서 복음을 광고하고 전도지를 나눠주고 전도 집회를 연다고 해도 우리의 착한 행실이 뒷받침해주지 못하면 그 모든 노력은 큰 효과를 거둘 수 없습니다. 세상을 향한 우리의 노력이 열매를 거두게 되는 일은 세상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볼 때입니다. 이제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의 눈에 비친 저와 여러분의 행실을 바로 잡는 일입니다. 우리는 회개하고 천국의 통치에 복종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복음에 어울리는 삶을 나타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예수님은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라고 하신 후에 바로 이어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착한 행실의 동기를 나타냅니다. 그 동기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죠. 대개 사람들은 그들의 착한 행실을 통해 자신들의 영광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들의 착한 행실을 통해 자신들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착한 행실은 세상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착한 행실과 그 동기가 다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빛으로서 사명을 수행하는 일은 하나님의 영광이 동기가 되는 착한 행실을 통해서입니다. 우리의 개별적인 착한 행동의 절대적인 기준은 바로 진리, 즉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에 의한 판단을 우리의 삶으로 보여줍시다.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그 빛으로 살아가며 착한 행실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일은 단지 개인적인 윤리적 실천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 시작은 사람의 본성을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살아가시는 씨티에스 시청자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